기자들 앞에서 이렇게까지 했다고? 도저히 잊을 수 없는 기자회견 명장면 탑 파이브!
왜그랭?
먼저 개그우먼 이영자! 이천일 년 이영자는 체중을 삼십오 킬로그램이나 감소하며 다이어트 열풍을 불러일으켰는데, 이영자는 방송에 나와 다이어트 비법과 요령 등을 알려주기도 하고 자신의 다이어트 상품을 판매하며 주가를 달리고 있었음. 하지만 얼마 안가 이영자의 지방흡입 수술을 자신이 직접 진행했다는 한 성형외과 의사의 주장이 제기돼 파문이 일고 논란에 휘말린 후 줄곧 지방흡입 수술을 부인하던 이영자는 자신의 진료 기록 등이 언론에 공개되자 눈물의 기자회견을 열게 됐는데,
전 지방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단 일 킬로그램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는 훗날 이영자의 절친 개그맨 김영철이 누르면 자동으로 나오는 개인기로 써먹으며 그녀는 영원히 고통받게 됨.
제가 지방흡입을.
아무튼 당시 이영자는 결국 네 차례에 걸친 지방흡입 수술을 받았음을 인정. 그러나 체중 감량에는 효과가 없었다며 운동으로 다이어트를 했다고 주장했다고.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굳이 평가하자면 이영자가 지방흡입을 한 것은 분명하나 삼십 킬로그램이라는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운동과 식이요법 등 실제로 빡센 다이어트를 통해 체중 감량을 한 것은 사실이라는 평이 지배적. 수술 사실이 폭로된 시점이라도 솔직히 인정하고 사죄했더라면 여론이 더 나았을 수도 있었겠지만 계속 발뺌하다 증거가 나오자 뒤늦게 인정한 꼴이라 다시 대중들에게 우호적인 평을 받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린 케이스. 이후 이영자는 부단한 노력 끝에 이천십팔 년 연예대상 대상 이관왕을 수상, 제이의 영자 전성시대를 연다. 다음 지오디 박준형. 때는 지오디가 삼 집으로 초대박을 터뜨린 직후 이천일 년. 그러던 중 멤버 박준형이 한창 주가를 올리던 배우 한고은과 스캔들이 터졌고 두 사람의 관계는 공공연한 사실로 여겨졌는데, 당시에는 아이돌의 연애가 금기시되던 시기였던 터라 지오디의 인기가 떨어질 것을 우려한 소속사는 박준형의 퇴출을 일방적으로 발표해버린다. 열애로 인한 거듭된 돌출 행동으로 그룹 활동에 영향을 미쳤다는 것이 퇴출 사유. 박준형의 퇴출 소식을 접한 지오디 나머지 멤버 네 명은 곧바로 퇴출 반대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박준형 없이는 절대 팀 활동을 하지 않겠다 선언하고 나섰는데, 여기에 더해 전국 지오디 팬클럽이 연합해 박준형 탈퇴에 결사 반대하는 목소리를 낸 것. 그러자 한동안 침묵하고 있던 박준형도 공식 기자회견을 자청하며 그 자리에서 그간의 설움을 쏟아내는데, 박준형은 특유의 어눌한 한국어로
나 서른두 살이에요. <laughs> 오케이?
라고 울먹이며 처절한 심경을 밝히는 모습. 이 발언으로 박준형은 방송가에 알려진 나이인 이십육 세가 아닌 삼십이 세인 것이 드러나며 대중과 팬들을 또 한 번 놀라게 했다고. 어쨌든 이 기자회견을 통해 대중들에게 큰 공감을 얻어낸 박준형은 지오디의 극적으로 잔류. 이를 계기로 아이돌의 연애에 대한 대중의 시선도 조금은 바뀌었다는데, 아이돌은 연애 절대 안 돼! 에서 아이돌도 사람인데 연애할 수도 있지! 라는 여론이 형성되는 시발점이 되었다고.
다음은 배우 최민수. 이천육 년 이혼 발표 기자회견을 연 룰라 출신 가수 이상민. 오랫동안 열애를 이어오던 이혜영과 결혼 일 년 만에 파경이었기에 대중들의 충격과 놀라움은 더할 수밖에 없었는데, 하지만 대중들은 이내 더 큰 놀라움에 휩싸인다. 이상민 옆에 이, 이 사람 때문. 응, 최민수. 이 사람이 왜 여기에 있는지 현장에 있던 기자도 티비를 시청하는 시청자도 심지어는 당사자인 이상민도 어리둥절한 상황. 진지하고 무거운 분위기 속 모든 이목을 집중시킨 그는 특히 여느 기자회견장에서도 볼 수 없었던 선글라스에 두건, 그러니까 완전 바이커 차림으로 나타나 유독 눈길을 끌었는데, 그렇게 최민수는 기자회견이 끝날 때까지 이상민의 옆자리를 지켰다고. 에? 왜요? 당사자 이혼 소식보다 옆에 최민수가 앉아있어 더 화제가 된 그날의 진실. 후에 최민수의 별다른 입장 표명이 없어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던 이 에피소드는 훗날 그 전말이 공개되는데, 최민수는 당시 바이크를 타고 지나가던 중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어 뭔가 하고 궁금해서 보다가 현장의 기자들이 자신을 보고 자연스럽게 길을 터주었다고 설명. 기자들이 길을 계속 만들어줘 안내를 받아 기자회견장으로 들어간 것이라고. 에? 아, 예? 아, 네? 더 골 때리는 건 이상민보다 최민수가 기자회견장에 먼저 도착했다는 점인데, 이상민은 난 너무 진지한 상황인데 형님을 보자마자 머리가 하얘졌다고 회상하기도. 형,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실사판. 심지어 최민수는 기자회견이 끝나고 홀로 남아 인터뷰도 진행했다고. 이상민 입장에선 너무 힘들고 긴장되는 기자회견이었을 텐데 카리스마 민수 형님이 옆에 있어주니 조금은 든든하지 않았을까? 다음은 전 농구 국가대표팀 감독 허재.
뭔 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그래. 아 진짜 짜증나게.
허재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건. 우리나라 대표팀 감독을 맡고 있던 허재가 중국 기자의 무례한 질문에 사이다 발언을 서슴지 않게 한 것이 화제가 된 사건인데, 때는 이천십일 년 구월 제이십육 회 아시아 남자농구 선수권 대회에서 중국 대표팀과의 준결승전에서 패한 뒤 마련된 기자회견장. 중국에서 열린 대회였던 만큼 기자회견장에는 수많은 중국 취재진들이 경기에 패한 한국 대표팀을 취재하기 위해 몰렸고, 왜 중국 선수를 팔꿈치로 가격했는지, 왜 한국 선수들은 슛 성공률이 낮았는지, 심판 판정이 편파적이었다고 생각하는지 와 같은 류의 신경을 살살 긁는 질문들이 이어졌다고. 이러한 무례한 질문 공세를 잘 참아내며 침착하게 답변하던 허재. 하지만 그러던 중 어느 중국 기자의 질문이 허재 감독의 성질을 제대로 건드리고 말았다. 그 중국 기자는 허재 감독에게 왜 한국 선수들은 경기 전 중국 국가가 나올 때 중국 국기를 향해 서지 않았죠? 라는 황당한 질문을 던졌는데, 통역가를 통해 질문을 전달받은 허재. 허재는 참지 않기
뭔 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그래. 진짜 짜증나게.
라며 자신이 느낀 불쾌함을 그대로 표출했고, 이어 기자회견에 동반 참석했던 오세근 선수와 함께 기자회견장을 박차고 나가는 모습. 이를 본 중국 기자들은 허재 감독을 향해 Go back home! 이라고 말하며 박수까지 치는 행동을 시전했다고 함. 이후 한 예능에 출연해 아직 밝혀지지 않은 당시 기자회견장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한 허재. 기자회견장을 박차고 자리를 떠났다 분이 안 풀려 다시 돌아왔다는 것인데, 자신에게 무례한 질문을 한 기자에게 빨 너 이리 와봐! 라고 소리를 질렀다가 결국 중국 공안에게 잡혀 쫓겨났었다고.
다음은 가수 나훈아. 언론 매체에 거의 등장하지 않고 단독 공연 이외에 잘 만날 수 없는 신비주의 전략을 추구해오던 나훈아. 그래서일까? 이천팔 년부터 중병설, 해외 도피설, 조폭 폭행설 등 나훈아를 향한 다양한 루머가 스멀스멀 피어나기 시작하고, 특히 그중에서도 톱 여배우와 사귄다는 소문에 이어 톱 여배우의 연인인 일본 야쿠자에 의해 나훈아가 소중한 그곳을 절단당했다는 괴소문에 시달렸는데, 급기야 톱 여배우로 지목된 김혜수와 김선아를 거론하며 확인되지 않은 기사를 써내려간 기자들도 있었다고. 다른 루머에 무반응으로 대응하던 그는 끝내 고자 루머에는 더 이상은 안 되겠다고 판단. 나훈아는 자신을 둘러싼 루머를 직접 바로잡고 실명이 거론된 후배들도 보호하고자 공식 기자회견을 연다. 당시 기자회견장에는 칠백여 명이 넘는 기자들이 대거 참석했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정경이 배치되는 등 삼엄한 분위기가 감돌았는데, 나훈아가 좌중을 압도하는 눈빛으로 등장하며 본격적으로 시작된 기자회견. 어느 정도 기자회견이 진행되었을 무렵 갑자기 정장 재킷을 벗고 단상 위로 올라간 나훈아. 그 후 자신이 고자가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바지 지퍼를 반쯤 내리며
내려서 오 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면 믿으시겠습니까?
라며 기자들에게 자신의 당당함을 그대로 보여주는데, 예상치 못한 상황에 기자회견장이 술렁이기 시작했고, 기자회견장 밖에서는 팬들이 그의 돌발 행동을 막기 위해 나훈아를 굳게 믿는다고 소리치기도 했다고. 다행히 나훈아의 돌발 행동은 마무리되었고 이후 그를 둘러싼 괴소문도 싹 사라졌다는데, 톱스타 여배우 중 한 사람으로 지목받았던 김선아는 한 인터뷰에서 나훈아 선배님의 기자회견을 보며 속 시원하다고 생각했다 말하며 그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함. 추가로 나훈아는 기자들을 향해 여러분들이 펜으로 사람들을 죽이는 겁니다 라며 아니면 말고 식의 무책임한 언론 보도의 문제점을 강력 비판했는데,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연예인은 기자들에게 광대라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잡고 있어 기자들의 기사 한 줄이면 은퇴를 당하게 되는 시대였지만, 각종 소문에 무대응하던 연예계 관행도 나훈아의 기자회견 이후 강경한 법적 대응으로 기조가 바뀌어갔다고. 여러분이 기억하는 레전드 기자회견은?